그중에 오늘은 두 분만 공동 수상으로 호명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제18회 DIMF 어워즈 여우조연상 수상자는 바로 윤지우님과 헴보 컬린 밀튼 축하드립니다.
윤지우님은 시지프스에서 포엣 역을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Actress Yoon Ji-woo received tremendous praise for her seamless depiction of the poet in Sisyphus.
헴보 컬린 밀튼님은 싱잉 인 더 레인에서 리나 라몬트 역을 맡아 남다른 연기력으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For her extraordinary portrayal of Lina Lamont of Singing in the Rain, Hembo Curlin Milton stole the show.
Ladies and gentlemen,
행사시민 여러분,
I can't tell you how thrilled I am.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Too many people to thank, so I won't even try.
너무 감격스러워서 울음이 나네요.
South Korea, this is the greatest honor of my entire life.
제 삶을 통틀어서 너무 영광스러운 순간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시지프스에서 포인 역할을 연기한 윤지우입니다. 정말 상을 받을 줄 몰라서 아예 생각을 못했는데 우선 지금 너무 감사한 분들 성함이 먼저 떠올라서 그분들 성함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선 모든 걸 가능하게 해주신 저희 과수원 뮤지컬 컴퍼니 허강련 대표님과 박정훈 이사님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뜨거운 여름을 함께 해주셨던 저희 추정아 연출님 보고 계신가요? <laughs> 그리고 김병진 안무감독님이랑 허수연 음악감독님, 그 외 많은 감독님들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스태프 선생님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유태기 오빠, 강성희 오빠, 후림이 오빠까지, 그리고 늘 저의 더블이자 저의 단짝인 저희 진이까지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주신 것 같아요. 정말 열심히 뮤지컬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